안녕하십니까? 저는 침술을 배우고 싶은 분들에게 딱 육 일, 딱 육 일 만에 침술을 개인지도 형식으로 가르치고 있는 우공 신보선이라고 합니다. 벌써 제가 이 침술 개인지도 형식으로 어, 가르친 지가 지금이 이천이십삼 년도 구월달이니까 십팔 년째 접어들었습니다. 만 십팔 년째를 이 일을 하고 있고, 자, 그 침술을 배우는데 딱 육 일 만에 어, 침술을 가르쳐 준다니까 많은 분들이 아니, 그 어렵고 복잡한 침술을 어떻게 육 일 만에 배울 수 있느냐, 이런 의구심들을 가진 분들이 많거든요. 근데 침술은 굉장히 심플한 의술인데 많은 분들이 그 침을 가지고 질병을 고치는 방법을 배우시는 게 아니라 그 쓸데없이 우리 몸에 그 침 놓는 혈자리가 삼백육십일 개나 되거든요. 이 삼백육십일 개나 되는 이 혈자리를 외우는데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, 이 말씀이죠. 그 우리 몸에 기와 혈이 흐른다고 하는 그 통로를 경락이라고 그러거든요. 그 경락이 열네 개가 있어요. 그 경락에 열네 개의 경락에 있는 그 침 놓는 그 혈자리를, 혈자리가 삼백육십일 개나 되는데 이거를 하나하나 외우는 게 쉽지 않겠죠. 삼백육십일 개나 되니까. 근데 이걸 외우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삼백육십일 개의 혈자리가 우리 인체에 어디에 있는지 그걸 또 정확하게 알아야 되거든요. 그뿐만 아니라 이 삼백육십일 개의 혈자리를 어느 질병을 치료하는 데 쓰느냐, 이런 것까지 배워야 하기 때문에 침술 배우는 게 어렵고 복잡하고, 그리고 이게 몇 개월 또는 몇 년을 시간을 잡아먹게 되는 거죠. 근데 저는 어떻게 육 일 만에 침술을, 그 복잡하고 어려운 침술을 육 일 만에 가르쳐 주느냐. 저는 이 삼백육십일 개 이 혈자리를 무시를 해요. 왜냐하면은 이 삼백육십일 개나 되는 그 혈자리가 질병을 치료하는데 그 효과 있는 혈자리들이 불과 몇 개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무시를 하는 거고, 우리가 침을 배운다는 거는 어떤 혈자리를 외우기 위해서 침을 배우는 게 아니라 질병을 고치는 방법을 터득하셔야 되잖아요.
어, 침을 가지고 여러 가지 그 질병을 그 치료할 수 있는데, 특히 외과적으로 나타나는 통증을 치료하는 게 침술의 대상이에요. 제일 큰 대상이에요. 뭐냐면은 어깨 통증이라든가 허리 통증, 무릎 통증, 뭐 인체에 나타나는 모든 통증을 침으로 아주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데, 그 이런 통증 환자들이 그 침을 맞기 위해서 침쟁이를 찾아가고 한의사를 찾아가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암인, 암이나 고혈압, 뭐 당뇨가 있고 뭐 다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질병 때문에 침 맞으러 가지는 않아요. 어깨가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그리고 무릎이 아프니까 침 맞으러 가는 거죠. 그래서 이 어깨 통증이라든가 허리 통증, 무릎 통증은 침술 치료의 가장 중요한 대상이기 때문에 이 통증을 침으로 치료할 줄 모르면은 안 된다 이 말씀이죠. 그래서 이 통증을 치료하는 데는 아까 말씀드린 우리 몸에 존재하는, 존재한다고 생각하는 그 혈자리, 삼백육십일 개나 되는 혈자리는 별로 소용이 없다 이 말이죠. 근데 그 통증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진짜 그 찔러야 되는, 찔러서 자극해야 되는 그 자리가 있거든요. 그 자리를 찾아서 침을 자극해 가지고 해줘야만이 확실하게 통증을 치료할 수 있는 거죠. 그 통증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딱 세 가지 중요한 사항만 익히시면 되는 거예요. 그 첫째는 뭐냐면은 그 예를 들어서 어깨 통증을 치료할 경우에 어깨 통증 부위에서 침을 꽂아야 될 정확, 적정한 자리를 찾아내야 되거든요. 그게 통증 유발점이라고 그러는데 통증 유발점을 정확하게 찾아내야 돼요. 이 통증 유발점을 어떻게 찾아내느냐면은 어깨 부위에 손가락을 꾹꾹 누르면은 여기저기가 아프게 돼 있어요. 그 이런 자리를 압통점이라고 그러거든요. 이 압통점들 중에 통증을 유발시키는 통증 유발점이 존재하거든요. 이 통증 유발점을 정확하게 찾아내야 돼요. 그러니까 통증 유발점이 아닌 압통점 아무데나 침을 꽂아서 자극해서는 통증을 해결할 수 없다 이 말이죠. 그래서 그 통증 유발점을 정확하게 찾아내는 방법을 저한테 배우시는 거죠.
이 통증 유발점을 흔히 그 트리거 포인트라고 그러는데, 트리거 포인트를 정확하게 찾아내는 방법을 이제 익히셨다면은 이 트리거 포인트에 침을 꽂아야 되겠죠. 이 침을 꽂을 때 따끔거리지 않게 꽂아 넣어야 되거든요. 이 침을 꽂을 때 따끔따끔 거리는 거 환자들이 굉장히 싫어하거든요. 그래서 침을 꽂을 때 따끔거리지 않게, 그러니까 환자들도 모르는 사이에 침이 쑥 들어갈 수 있게끔 꽂는 방법을 저한테 배우시는 거예요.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거든요. 그래서 이 두 번째로는 침을 따끔거리지 않게, 환자가 전혀 따끔거리지 않게 느끼지 않, 않을 정도로 침을 꽂는 방법을 배우시는 거고요. 어, 세 번째가 가, 가장 중요한 그 사항인데, 세 번째는 뭐냐면은 그 통증 유발점, 그러니까 트리거 포인트를 정확하게 찾아내서 거기에 침을 아프지 않게 찔러 넣어 가지고 기계적인 자극을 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침을 꽂아서 그냥 놔두는 게 아니라 그 침을 꽂아서 그 기계적인 자극을 해주는데, 옛날 사람들이 했던 그 기계적인 자극이 뭐냐면은 염전 자극법이라든가 또는 제사법, 작탁법 이런 것이었는데, 이런 자극법이 환자들이 그 감내하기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자극법이었거든요. 근데 이 문제를 제가 보완을 해서 개발한 그 자극법이 있는데, 이걸 티엘에스 침법이라고 그래요. 티엘에스 자극법. 이 티엘에스 자극법으로 자극을 하면 환자가 편안하게 침을 맞을 수 있게 고안된 그 침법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티엘에스는 그게 그 자극하는 그 스킬이 있거든요. 솜씨. 그러니까 손으로 하는 그 스킬이 있는데, 이거를 저한테 정확하게 요령을 취-, 취득하는 거예요. 요령을 습득하셔가지고, 어, 이제 그, 그 습득하신 요령대로 환자들에게 침을 놓으시면 환자들이 굉장히 편안하게 침을 놓을, 맞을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티엘에스 침법은 좀 그 어떤 기법 스킬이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고 그 요령을 알아야 돼요. 그 요령을 저한테 이제 배우시는 거죠. 어, 침술은 굉장히 심플한 의술이에요. 근데 많은 그 침술을 가르치는 분들이 너무 어렵고 복잡하게 가르쳐주고 있죠. 그 왜냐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우리 몸에 에, 침을 찌르는 자리가 삼백육십일가 되기 때문에 <laughs> 그거를 하루아침에 익힌다는 게 쉽진 않죠. 근데 그게 다 쓸데없는 공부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침술은 굉장히 심플하기 때문에 아주 심플하고 그 다음에 확실하게 그 병을 고칠 수, 그 통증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시기만 하면 되는데, 뭐 복잡하게 그 삼백육십일 개나 되는 그런 그 혈자리를 외우고 배우고 그러느라고 그 시간을 낭비하느냐 이 말이죠.
어, 침 삼백육십일 개나 되는 그 혈자리 배우고 익히고 그리고 그 자리가 어디 있는지 그런 거 배우는 거 아닙니다. 그냥 질병 치료하는 방법을 배우시면 돼요. 특히 허리 통증, 어깨 통증, 우리 몸에 나타나는 모든 통증을 확실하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시, 배우시면 되는데 쓸데없는 거 공부하느라고 시간 낭비하지 마시라 이 말씀이죠. 어, 그 티레스 침법이라든가 여기에 대해서 보다 자세한 내용을 아시고 싶으신 분은 제가 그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데 제 블로그에 들어가시려면은 네이버 검색창에서 어, 우공침술을 치시면은 제 블로그로 들어가실 수 있고, 그 블로그에 들어가셔서 들어가시게 되면은 티레스 침법과 관련된 여러 가지 그 글들을 읽으실 수 있고, 그리고 다른 칼럼들도 흥미롭게 그 읽으실 수 있습니다. 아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